자, 이제는 한화 이글스의 백용환 선수의 타석 이어지고 있고요. 자, 선발 포수 그리고 오늘은 팔 번 타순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때렸습니다.
아, 넘어갔어요.
왼쪽 높게 그 타구는 그대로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. 올 시즌의 첫 번째 안타, 그리고 한화 이글스 유니폼을 입고 첫 번째 안타. 이 안타는 홈런으로 장식이 됩니다.
어, 지금 변화구인데요.
예,
뭐 완벽한 타이밍에 백용환 선수가 컨택을 가져갔네요.
그렇습니다.
아, 지금 뭐 맞는 순간 홈런이었어요.
자, 두 자릿수 홈런을 때려냈던 시즌도 있는 장타력을 가진 포수 백용환, 자신의 매력을 증명해냅니다. 일 대 영의 스코어. 자, 노림수가 그대로 왼쪽 담장을 큼지막하게 넘어가는 홈런이 됐습니다. 백용환의 한방. 자, 타자 백용환 선수의 이제 가장 큰 장점을 지금 장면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일발 장타력을 보여준 백용환. 자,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, 타석은 구 번 타자 장지승 선수고요. 자, 수베로 감독이 사실은 영상으로만 이 백용환 선수의 모습을 봤었다고 합니다. 이제 잘 치는 것만 모아놓으니까 십이 타수 십이 안타에 세 개 홈런을 쳤던 타자더라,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<laughs> 와, 그 장면을 하나 더 추가하고 있습니다.
자, 지금은 바깥쪽으로 제구가 됐어야 되는데 한가운데 변화구가 들어갔고요. 뭐 그것을 뭐 놓치지 않았네요.
네. 자, 낮게 들어오면서 원 앤 투. 자, 장지승 선수에 대해서는 사실 한화이글스